박래훈. 어, 넘어졌어요. 박래훈. 아, 박래훈에게 오픈! 여지 없습니다. 박래훈. 제천 청풍호배 디비전 삼의 마지막 경기 결승전 셋업과 펜타곤, 지금 바로 감상하시죠. 아이, 걸렸어요. 박래훈. 아, 패스 잘 나갔어요. 김영훈. 아, nothing이에요. 만들어내니 첫 득점. 어, 셋업 일 번 강찬영의 and one으로 연속 경기인데 셋업은 준결승전 박관윤, 강찬영, 박래훈 갈지. 강찬영은 아직까지, 아, 박래훈 말씀드리자마자 박래훈 레이업 들어갑니다. 오 대 영 앞서 나가는 셋업. 아, 잘 속였어요. 하지만 기다리던 펜타곤의 첫 득점은 and one과 함께 송현성이 만들어냅니다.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오 대 삼. 박래훈. 박래훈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박래훈 하이컷. 아하, high-low 게임 실패했고요. 간파 당했어요. 박관윤. 아, 잘 봤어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강찬영. 박래훈이 공격을 전개합니다. 박래훈이 선수들을 부릅니다. 박관윤. 어, 박관윤. 아, 박관윤 주면 안 되거든요. 박래훈이 부릅니다. 박래훈. 어, 수비를 찢었어요. 박래훈 열렸는데요. 강찬영 석점. 아, 강찬영! 승현 돌파. 아, 터프해요. 펜타곤. 하지만 잡았는데 파울이에요. 천승현의 이 구. 아, 이 구는 들어갑니다. 열었어요. 박래훈. 김영훈 석점. 아! 김영훈까지! 박래훈 무빙 석점 들어가지 않아. 아, 강찬영! 강찬영 파울 얻어냅니다. 한 번 꽂고 네 번 드리블 맞나요? 아, 들어갑니다. 열기가 준결승전 때부터 식질 않고 있어요. 미들 점퍼 들어갑니다. 펜타곤도 추격합니다. 이런 트래블링 같은 잔 턴오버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박관윤, 박관윤. 아, 베이스라인 기지가 않습니다. 두 선수가. 이 구. 아, 이 구 들어가네요.
어! 펜타곤도 추격합니다. 어, 기원전 십구 세기님 칠곡구 샤코 최준영 파이팅 이라고 적어주셨는데, 반대쪽 돌파. 송현성, 어! 송현성도 박래훈, 박래훈 풀업. 아, 박래훈. 아, 컷하는 선수가 있었는데 끊어냅니다. 김순희를 끊어냈어요. 아, 빨라요. 강찬영 너무 빨라요. 석점 가요. 길어요. 자유투 슈터는 송현성. 송현성 일 구 들어갑니다. 송현성. 삼 구는요? 삼 구는 들어갑니다. 박래훈 던지지 않았고요. 석점 가요. 아! 강찬. 아, 뚫렸어요. 다시 한번 파울. 박성. 일 구 성공. 그리고 남은 시간 이십 초입니다. 아, and one! 활로를 찾아냅니다. 오도 들어가네요. 추가 자유투도 성공 전개할까요? 박래훈, 어, 딥 쓰리에요. 길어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파울이네요. 일 구 들어갑니다. 아, 이 구도 성공. 이상현이 나와 있고요. 박관윤, 박관윤 그대로 가요. 박관윤, 하하. 쪽. 잘 들어갔어요. 돌파. 어, 어려운 득점인데 성공시켜줍니다. 파울 불리지 않았고요. 아, 이상현이 공을 뺏겼는데 박관윤 레이업. 반대쪽을 길게 받고요. top에서 스크린 걸리고. 아, 잘 빼줬어요. 석점. 아유, 깔끔합니다. 박래훈. 어, 넘어졌어요. 박래훈. 와, 박래훈에게 오픈. 여지 없습니다. 박래훈.
이쪽 post up. 아, 잘 잘라 들어갔어요. 펜타곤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펜타곤 and one 따라갑니다. 펜타곤 안쪽 post up. 아, 파울 불리지 않았고요. 안쪽 펜타곤 추격합니다. 이제 한 자릿대로 점수가 들어왔어요. 아홉 점 차. 석점 가요 김영훈. 아, 김영훈 밀리는데요. 이게 박래훈. 아, 박래훈 비하인드 백 바로 왔어요. 메이드까지 해냅니다. 완전 펜타곤도 석점으로 따라갑니다. 아, 파울이 아니고요. 레이업 득점. 안쪽 잘 봤어요. 박관현. 고장. 여기서 일 구. 아, 들어갑니다. 이 구는요. 아, 이 구도 성공. 오, 이 구도 성공. 어, 박래훈. 아.